잘 지내셨나요? 신나시나요? 지금 신나는 여름을 보낸 사람을 보신 적 있나요, 주변에? 전 신나는 여름을 보내고 있어요. 무지하게 신나요. 나는 왜 신나나? 무지하게 돈을 많이 벌어서 신날까요? 매일 행복할 수는 없는데요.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한순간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날을 보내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져가지고 정말 마음이 아픈 일들이 정말 많아요. 궁금한 용어들이 계속 생기면 계속 검색해서 찾아보세요. 그리고 익숙해지세요. 그러면 다 자기 있게 됩니다. 앞으로 삼 주 동안 우리가 창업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에 대한 얘기를 좀 해요. 오늘은 돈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인 우리에게 돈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돈에 대한 생각을 좀 하고, 다음 주에는 상권, 점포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그 다음 주에는 우리가 많은 돈을 쓰고 있는 홍보에 대한 얘기를 좀 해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세 가지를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돈을 준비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점포 따위는 많은 돈을 넣지 말자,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홍보도 하지 말고. 저는 영화나 드라마에서 영감을 많이 얻는데요. 전 이 영화를 보고 우리 자영업자들, 우리 예비 창업자들에게 어떻게 접목시키면 좋을 것인가에 대한, 이 영화 보신 분 계신가요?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했고 그 외계인의 엄청난 화력에 지구가 멸망 직전, 지구 방위군 전체가 멸망 직전의 상황으로 시작해요. 전투 경험이 전혀 없는 홍보장교인데 전장에 투입이 돼요. 본인은 싫다고 했지만 이제 명령에 의해서 투입이 됐는데 투입된 첫날 죽어요. 이 지금 입고 있는 이게 첨단 슈-, 수트예요. 이 내가 의지대로 이제 총알이 나가고 뭐 이렇게 달리고 뛰고 뛰고 하는 그런 장비인데, 이 장비를 착용을 처음 해본 거죠. 전투 전에. 그러니까 안전장치를 못 풀어요. 쏴야 되는데. 적군이 바로 앞에 있는데. 그러다 어떻게 우연히 쏴가지고 쐈는데 외계인의 부두목급 되는 어떤 외계인을 죽이면서 그 물질 같은 걸 뒤집어 쓰면서 특별한 능력이 생겨요. 죽으면 자기가 전장에 투입됐던 그 시점으로 다시 돌아가요. 계속 죽고 살아나고 죽고 살아나고. 다치면 자살해요. 죽으면 다시 살아나니까. 다시 또 살아나서 다시, 다시 같은 경험을 계속해요. 수천 번을 해요. 나중에는 이런 표정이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 투입됐을 때 표정이. 수천 번 죽고 나니까 이렇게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굉장히 능숙해지고요. 결국엔 죽고 태어나는 능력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외계인을 물리치고 지구를 다시 원상 복귀시킨다는 그런 영화인데요. 우리가 창업을 할 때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느냐. 우리는 한번 망하고 다시 또 시작하고 또 시작하고 수천 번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느냐. 우리 영세한 자영업자가. 우리는 그럴 돈이 없어요. 만약에 내가 돈이 많다면 수십 번 시도해보면 돼요. 어, 안 되네. 어, 접고 망하고 또 시작하고 또 시작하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해요. 이 영화니까 이렇게 계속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는 거죠. 돈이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많으면 굳이 장사할 필요가 없죠. 왜 창업을 하는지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돈을 벌려고 창업을 하는 건데 일단 돈부터 쓰기 시작하고요. 계속 최영미 작가를 통해서 듣게 되겠지만 우리가 쓰는 돈, 이 모든 돈에 세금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 그 돈을 아껴야 된다는 거, 그걸 인지하셔야 되는데 초보 창업자들 그런 거 몰라요. 여러분들도 많이 지금 모르시는 상태로 지금 배우시러 온 거지만 알고 나면 조금 달리 보여요. 창업을 대하는 자세가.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강연이 어떤 것 같아요? 돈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돈은 많을수록 마음의 여유가 생길 것 같다. 돈은 많을수록 좋다. 선생님은 돈을 많을수록 별로 안 좋다.
걱정이 많을 수도 있죠.
걱정이 많을 수도 있다. 걱정이 없습니까? <laughs> 걱정이 없을 정도로 돈을 많으면 굳이 장사를 안 해도 돼요. 창업 안 해도 돼요. 돈은 많을수록 쉽게 망한다. 정말 쉽게 망합니다. 돈을 어떻게 쓸지 몰라요. 초보 창업자들이. 창업을 준비하면 매출이 아니고요. 내가 한 달에 내 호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순이익이 얼마면 좋겠다라는 어떤 계획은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대충 강의를 쭉 다녀보면 대부분 하시는 금액, 그 원하시는 금액 기준이 한 오백만 원 정도. 월 오백 정도 내가 매달 수입으로 내 가용소득이 오백만 원 정도 된다면 만족한다. 과연 내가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려면 그러면 얼마를 준비하면 좋을까? 오백만 원 벌려면 얼마나 투자하면 될까요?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원. 더 없으십니까? 선생님은 얼마면 될 것 같습니까? 한 삼억, 일억.
일억 이상 쓰면 안 돼.
일억 이상 쓰면 안 돼. 일억 이상 쓰면 안 되는데 오백만 원을 벌 수 있다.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
벌 수 있을 것 같다.
돈 안 쓰고도 삼, 삼 이상은 버는
아, 돈 안 쓰고도 삼백 이상 버니까. 돈 안 쓰고 삼백 이상 벌면 그냥 그 일을 하시면 됩니다. 굳이 돈 들여가지고. 예비 창업자분들 상담하고 많이 해보면 철저히 준비하면 괜찮을 거라는 어떤 자신감까지는 아닌데 어, 어느 정도 좀 안심하는 느낌은 있어요. 철저히 준비하는 게 뭐냐, 철저히 뭘 어떻게 준비할 거냐 하는 거죠. 자기가 하려고 하는 그 일에 대한 전문성 그런 걸 좀 키우고, 그리고 상권 분석을 좀 철저히 하고, 내 경쟁업체가 얼마나 있는지, 유동인구가 얼마나 있는지 이런 걸 조사한다는 거죠. 이 상품이 어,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가, 그리고 더 공부 많이 하고요. 시장 조사를 많이 해요. 그게 예비 창업자들이 바라보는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의 전부라고. 철저히 준비하면 괜찮지 않냐라는 거죠. 철저한 준비는 없다. 정말 많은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시작을 못 해요. 계속 준비만 하다 끝나요. 계속 뭔가 부족한 거 계속 채우다 보면 시간은 자꾸 가고 나중에는 두려, 두려움이 더 커져요. 그게 일반적인 창업 순서죠. 일억, 일억 오천, 삼억 준비했어요. 그 돈이 그냥 이거 없어져도 되는 여유자금으로 시작하는 분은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한 일, 일억에서 삼억 정도를 없어져도 되는 돈, 그냥 요거 없어도 그냥 별거 신경 안 쓸 수 있는 돈이 되냐는 거죠. 그 돈이. 그 돈이 없어도 되는 돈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철저한 상권 보장을 해달라는 거죠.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요거 다 해준다는 거죠. 다 해준대요. 그래서 여기다 돈을 싸들고 가는 거예요. 창업박람회 가면 다 요거예요. 전부 다 다 차별화된 아이템이라고 해요. 치킨이든 피씨방이든 스크린 뭐 야구든 뭐든 다 자기들은 다 차별화됐다고 해요. 심지어 떡볶이도 차별화됐다고 해요. 주변에 여러분들이 지나가다 보시는 프랜차이즈 분식점 식당들 다녀보시면 뭐가 다르다는 건지 몰라요. 다 거기서 거기고. 이렇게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한 달에 오백을 못 가져가요. 한 달에 오백 이상 가져가는 자영업자들이 몇 프로쯤 되는지 아세요? 투자 비용 상관없이 한 달에 순수익을 오백만 원을 가져가는 자영업자들의 비율 예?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어떻게 생각하세요? 십오 퍼센트.
오백만 원 이상. 십 퍼센트는 돼야 안 되겠나? 일 퍼센트 삼백만 원을 가져가는 사람 팔십오 퍼센트가 이백만 원을 못 가져가요. 가용소득으로. 월 매출 일억도 의미가 없다니까요. 내가 가져가는 돈이 없으면 그냥 열심히 일만 하고 있는 거죠. 프랜차이즈로 시작하면 우리가 원하는 돈을 벌 수 없어요. 오억을 때려 넣으면 이 기준이 없어요. 정말 많은 돈이 들어가요. 일억으로 준비하신다고 하잖아요. 나는 준비된 금액이 일억이에요. 일억이면 제가 말씀드린 기준은 내가 일억이 준비됐으면 이천만 원 이내로 시작하셔요. 불가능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근데 대부분의 창업자들은 일억이 준비되면 일억 이천으로 시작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일억으로, 일억을 준비했는데 어떻게 일억 이천으로 시작하냐고. 자기가 최대한 모은 돈이 일억인데 거기서 이천을 더 땡겨와요. 굉장히 힘들게. 그렇게 시작하죠. 시작하고 나면 또 한 이, 삼천만 원이 더 들어요. 그리고 한 두세 달 장사가 안 되면 다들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코로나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니까. 코로나는 아주 강력한 방아쇠는 되었을지언정 이미 망할, 망할 방법으로 시작을 했던 거예요. 끝이 보였다니까. 뻔한 결과가 보이는 방식으로 시작했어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했지만 십억이 준비된 사람이 이천만 원짜리 테이크아웃 전문점 안 해요. 십억이 준비된 사람이 한 달에 오백만 원 벌고 싶을까요? 십억이 준비된 사람은 한 달에 오천만 원을 벌고 싶어. 그러면 테이블 네 개 놓고 그거, 그 돈이 벌어지냐? 적어도 테이블 한 오십 개는 돼야 그 돈 벌려면. 하루 종일 풀로 돌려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대한 프랜차이즈들 식당들 시내 한복판에 무슨 무한 리필 무슨 되게 넓어요. 처음에 생겼을 때 막 줄 서서 막 먹고 그래요. 와, 장사 좀 되, 돈 좀 되겠다 싶은 거죠. 근데 두세 달 있으면 귀신같이 손님이 없어요. 그 이유는 나중에 차차 설명하겠지만 그 거대한 기업 같은 그 공간을 운영하는 사장님이 그걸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장님이 한 번도 고용해 본 적 없는 직원들을 손님들을 관리 못해요. 그 큰 돈을 관리해 본 적도 없는 사람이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을 처음부터 대단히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나요? 우리는 너무나 평범해서 경쟁에서는 결코 이길 수 없다고. 이 동물 아세요? 악어거북 아시는 분 별로 없구나. 악어거북이거든요. 여 밑에 이 빨간 실지렁이 같은 혀가 있어요. 물속에 입을 벌리고 있으면 실지렁이가 막 이렇게 움직여요. 물고기들이 이걸 팍 물죠. 그럼 입을 팍 다물죠. 프랜차이즈 본사예요. 물고기가 물로 오잖아요. 그럼 옆에서요. 야, 그거 실지렁이 아니야. 뒤진다? 그러면 이 물고기들이요. 에이씨, 내가 먼저 먹을까봐 시기하는 거라고 덥석 물어요. 절대 말 안 들어요. 저 실지렁이가 악어거북이의 혀라고 생각하지 않는 예비 창업자들은 어떤 말도 듣지 않아요. 오직 악어거북의 말만 들어요. 야, 돈만 가져와. 넌 돈 셀 준비만 하면 돼. 우리가 모든 걸 다 갖춰줘. 그래서 다 죽었어요. 프랜차이즈 본사는 상생에 대한 개념은 없어요. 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하고 얘들이 망해도 그 다음 가맹점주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본사는 계속 살아요. 얘들이 망하면 책임 안 지거든요. 책임질 이유도 없고 절대 준비되지 않은 우리는, 저는 우리 대부분을 거북이라고 얘기해요. 토끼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 없어요. 토끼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 있다고 말하는 놈이 악당이에요.
그놈의 아가리를 찢어야 된다. 절대 이길 수 없어요. 토끼는요, 낮잠을 자도 거북이한테 이겨요. 동화책에서는 낮잠을 한번 자서 거북이가 우연히 이긴 걸로 나오지만 현실에서는 절대 그런 일 없어요. 저 산의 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은 토끼보다 더 빠른 치타나 독수리 같은 동물들이죠. 거북이나 펭귄은 절대 올라갈 수 없어요. 우리는 거북이와 펭귄 정도죠. 우리는 물속에서 자유롭게 우리의 삶을 찾아야 돼요. 세상이 가리키고 있는 저 정상은요, 우리가 갈 곳이 아니에요. 그들은 그들에게 그냥 남겨두고, 이 강의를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은 자유롭게 바다를 떠다니셔야 돼요. 자기들만의 세상을 경쟁할 생각은 절대 하지 마라. 특히, 특히 돈으로. 우리는 천억, 일조가 있는 대단한 부자가 아니고요. 기껏해야 천만 원, 이천만 원, 진짜 많으면 한 이삼억 정도 가지고 그냥 정말 영세한 평범한 거북이들이다. 돈으로 절대 함부로 창업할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창업 순서는요, 철저히 돈 없이 시작해야 돼요. 제일 먼저 고민해야 될 것은 도대체 내가 뭘 팔 것인가를 고민하세요. 절대 돈부터 상권부터 준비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도대체 내가 뭘 팔아야 더 즐겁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좋아하는 게 뭔가, 내가 잘하는 일이 뭔가, 해왔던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일이면 좋겠지만 우리 대부분 다 창업을 준비할 때 해왔던 일을 더 잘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잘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 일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더 잘할 수 있으면 좋은데, 내가 태권도를 좋아한다고 피아노를 잘 친다고 아이들에게 또 공부를 잘 가르친다고 수학 영어를 잘 가르친다고 덜컥 학교 앞에 학원 차리면 망해요. 더 많은 아이들을 유치할 거라고 셔틀버스 돌리고요. 더 많은 아이들 유치할 거라고 성적 관리해주고요. 학교에서 조금 더 가까운 곳에 자리 잡느라고 보증금 더 주고 나면요, 매출에 신경 쓸 수밖에 없고 끌려다니게 되고요. 결국 팔이 날리는 학원들. 항상 무엇을 팔 것인가를 고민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팔 것인가를 고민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팔 것인가를 고민하고 나면, 그래서 내가 이걸로 얼마를 벌 것인가, 전제 조건은요, 돈을 들이지 않아야 돼요. 가능하냐고, 그게 말이 되냐고 얘기하는 거예요. 돈을 들이지 않고도 이것을 팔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적게 벌어도 돼요. 한 달에 오백씩 벌기 힘들어요. 그래서 한 달에 오십만 원이라도 벌어보겠다는 개념으로 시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팔든지 간에 한 푼도 못 벌 수도 있어요, 당분간. 근데 내가 돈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그 일 페이지처럼 계속 반복해서 도전해 볼 수 있어요. 돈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돈을 들이면 한 번에 끝이에요. 통계청 자료가 그래요. 저는 자료 통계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말라고, 평균 같은 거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가 삼 년 안에 다 망, 망한다는 거죠. 망한다는 개념이 이게 그냥 근근히 그냥 본전치기 하면서 사는 요것도 저는 망한다는 기준이에요. 한 달에 삼백 이상 못 벌면 저는 망한다고 보는 거예요. 한 달에 이백 정도 벌어가지고 내가 고용한 아르바이트생보다 더 적게 벌어가는 사업은 망한 거라고 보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구십 퍼센트가 삼 년 안에 다 망한다고 보는 거죠. 저는 한 자영업 팔 년 했는데요. 그럼 뭐예요? 골목 식당 보시면 팔 년 했다, 이십 년 했다 하시는 분들 다 빌빌 싸고 있어요. 그냥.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점심에 한 이삼만 원 팔아. 저녁에 한 십만 원 팔았다 치더라도 간이과세 사업자로 전락했다는 분들, 이번 칠월 달에 간이과세 사업자로 전환됐어요 라고 저한테 질문 오신 분들인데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한 달에 사백만 원, 매출이 사백이라는 거예요. 매출이 사백이면 내가 가져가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비참한 거거든요. 그런데 재창업을 했을 때, 한번 망했던 사람이 재창업을 했을 때 성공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가 나와요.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건 뭐냐면 재창업을 못, 첫 창업에 다 때려부었거든요. 여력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생물학적인 사망이 아니라 사회 경제적인 사망 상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제가 모든 걸 다 때려넣고 쫄딱 망해서 대리운전, 현장 막노동자 뭐 다 해보, 다 해보고 살았어요. 그 안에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에요. 나름 잘 나가던 사장님도 계셨어요. 현장에서 벽돌 나르고 시멘트 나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다 때려넣어서 그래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 그래서 우리는 재창업을 할 각오를 하셔야 된다. 나중 강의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우리는 반드시 실패할 거라는 거예요. 그 실패를 자잘하게 좀 하자는 거예요. 다 때려넣고 하지 말고 한 일, 이백만 원 정도 혹은 오십만 원, 백만 원 정도 그렇게 시작하는 창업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얼마 못 벌어도 괜찮아요. 우리 창업은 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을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거거든요. 망할 각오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돈을 적게 넣으시라는 거죠. 돈 쓰지 마시라고. 제가 계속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돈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창업에 그래도 난 돈이 필요하다. 창업에 돈이 필요하다. 지금 이 정도 강의했는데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솔직히 좀 말씀해 주셔도 돼요. 창업에 그래도 난 돈이 필요하다고 본다. 네. 우리 선생님 돈이 필요하고, 우리 선생님 돈이 필요하다. 창업에 돈이 필요해요. 창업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근데 전 창업하는데 돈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우리가 창업할 때 준비해야 될 돈은 요게 다예요. 생활. 창업을 해서 돈을 못 벌어도 우리 가족이 혹은 나 혼자라도 생활할 정도의 돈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적어도 일 년, 길면 이 년 정도 내가 생활할 돈이 있어야 돼요. 저는 이 돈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밑에를 이렇게 벌면서 했어요. 모아두셨으면 모아두신 대로 하고요. 그냥 지금 일하시면서 창업 준비하시고 창업하셔도 상관없어요. 우리 선생님처럼. 지금 일하는데 힘들어서 조금 감내하시는 수도 있어요. 저는 안정적인 생활 자금이 필요한 창업으로 시작하시. 내 창업은 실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라고 해도요, 그 좋아하는 일이 진짜 좋아하는 일인지 아닌지 해봐야 알아요. <coughs> 나는 요리하는 게 정말 좋아. 내가 해준 음식을 누군가가 맛있게 먹어주는 게 보, 보는 걸 너무 행복하게 생각해 라고 음식점을 차렸다가 다 해보니까 집에서 한두 명 먹는 거하고 백 명, 이백 명 먹는 거하고 차원이 달라요. 사람이 할 짓이 아닌 거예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장 봐가지고 식 내내 준비해가지고 열한 시에 오픈해가지고 밥 먹이고 또 오후 세 시에 또 재료 준비하고 저녁 먹이고 나니까 집에 가면 이제 파김치가 되는 거죠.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에요. 몇 달 해보세요. 세상 살 맛이 안 나요. 그냥 한 달에 돈 천만 원씩 벌어요. 그런데도 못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 사는 거냐는 거예요. 감옥과 다르잖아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이 내가 정말 할 일인가 하고 싶은 일인가 해보시려면 돈을 안 들이시고 해봐. 그래서 이게 정말 재밌구나, 돈이 안 돼도 재밌구나 하다 보면요, 진짜 돈이 되는 날이 와요. 얼마 못 벌어요. 돈을 안 들였기 때문에 못 벌어도 큰 상관없지만 벌게 되는 날은 오는데요, 돈 하나도 안 쓰고 한 달에 오백만 원 벌겠다고 시작할 수는 없어요. 돈을 하나도 안 썼기 때문에 한 푼도 못 벌 수도 있다 생각하고 어떤 걸 할 것인지 고민하셔야 돼요.
지금은 점포 없이 사업을 할 수 있는 방식들이 정말 많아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도 있고요. 제 지인이 이렇게 시작했어요. 돈 한 푼 없이 집에서 재테크, 재택으로 이제 뭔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처음에 이만 원, 만 오천 원, 한 달에 이만 원씩 벌었어요. 지금은 연매출이 일억이에요. 직원 두 명 고용해서 각자, 각자 집에서 자유롭게, 시간도 자유롭게 조절하는 거죠. 내 고객과 계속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오더를 받으면 그 오더를 완수해주는 데까지 시간을 좀 조율하고요. 금액은 점점 올라가는 거죠. 내 상품의 퀄리티가, 내 고객이 만족도가 점점 올라갈수록 내 상품의 가치도 올라가고요. 금액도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찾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더 올라가는 거예요. 시간이 걸려요. 돈을 하나도 안 썼기 때문에.
돈을 안 쓸 때는 빨리 되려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죠.
맞아요. 무엇을 팔 것인가를 고민하면요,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그 상품의 퀄리티를 계속 높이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참 부끄러운 얘기인데요. 제가 처음에 창업을 한다고 시작했을 때 제 수준은 얼마나 보잘것없었겠어요. 제가 그래서 책 한 권 쓰고 나서 모든 게 다 잘 될 줄 알았어요. 그게 벌써 삼 년 전인데 지금 생각하면 정말 이게 정말 창피한 거예요. 지금도 저는 대단히 잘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앞에 서서 이렇게 떠들 정도는 됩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 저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쏟았을까요? 저는 이제 돈은 안 썼어요. 돈 쓸 돈이 없었어요. 쫄딱 망했거든요. 온 가족과 내 가족이 다 주저앉고 나서 일어서는데 십 년이 걸렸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을 한 번도 감당해보지 못한 큰 돈으로 시작하는 창업은 무조건 망한다. 돈이 많을수록 더 쉽게 망한다. 여러분들이 잘 해왔고 더 좋아하는 일이라 하더라도 돈 쓰지 않고 가볍게 시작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얘기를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계속 할 건데요. 분명한 건 돈을 쓰지 않고도 자신의 사업을 추구하셔야 된다. 할 수 있다. 오래 걸릴 수 있다. <laughs> 그래도 뭘 팔고 싶은데 점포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저는 점포 없는 창업을 제안 드리고 싶지만 대부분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점포를 고민하세요. 점포도요, 돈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먼저 팔아서 번 돈으로 할 수 있어요. 이게 대단히 생소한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먼저 내 상품을 팔아요. 그래서 그 돈을 받아서 보증금도 지불하고요. 내 상품이 생기면 그때부터 주는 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상품을 받기도 전에 큰 돈을 주는 사례가 있나요? 상품을 받기도 전에 큰 돈을 주고, 줘본 적 있나요? 있을 건데. 맞아요. 집 살 때. 우리는 상품을 삼 년 뒤에 받기로 하고 미리 큰 돈을 때려 넣어요. 이게 일상이에요. 일상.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데 우리가 장사를 시작할 때는 왜 그 생각을 못하나요? 내가 이 상품을 출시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일 년 동안 내가 이만큼 할인해서 너에게 제공할게 라고 말하고 연회비를 받으셔도 돼요. 일 년 동안 사용권을 지불하는 거예요. 양도가 가능하고 적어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할인율이 들어간 상품을 제공하는 거죠. 미리. 그래서 한 돈 천만 원 받을 수도 있어, 있다고 봐요. 그걸로 보증금 없고 시설비도 없고요. 정말 상권 분석이 필요한 데는, 진짜 상권 분석은 그런 거거든요. 내가 적은 돈으로 들어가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찾는 것. 내 경쟁 상대 따위는 고려하지 말고요. 정말 내가 팔고 싶은 걸 팔 수 있는 장소, 제일 싼 곳, 그걸 찾는 게 진짜 상권 분석이라는 얘기를 다음 주에 할 거고요. 이, 저, 이 점포도 정말 중요한 게 이제 최영규 작가한테 계속 듣게 되겠지만 우리가 창업을 시작하는 모든 순간에 다 세금이 포함되어 있다. 세금 고민하셔야 돼요. 세금뿐만 아니라 행정적인 절차에 따른 추가 비용 같은 것도 고민하셔야 돼요. 알고 있어야 돼요. 일반 과세냐 간이과세냐 얘기를 이제 할 건데요. 최영규 작가. 그 과세 유형에 따른 점포 구입 비용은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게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그거 알아야 된다는 거죠. 점포를 고민할 때 그런 것들도 고민하셔야 된다. 이게 다 돈이거든요. 권리금은 어떻게 부가세, 종합소득세 처리할 것인가? 감가상각 오 년 동안 분할 상환, 분할, 분할 처리, 과연 오 년, 오 년 동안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이 큰 돈을 때려놓고. 저는 그게 정말 웃긴 거예요. 한 이억, 이억 때려놓고 이거 뭐 오 년 동안 뭐 분할 경비 처리한다고 하는데 육 개월 안에 다 망할 건데 무슨 오 년 분할 상, 분할 처리한다는 거예요. 계속 듣게 되실 거예요. 계속 고민하셔야 되고요. 지금 우리 단톡방에 최영규 작가가 올려주는 그 포스팅을 계속 보시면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세금, 지금은 우리가 창업을 준비하면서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만 얘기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세금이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양도, 증여, 상속 이런 세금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된다. 아셔야 된다. 정말 중요하다. 오늘 돈 얘기가 점포하고 많이 엮여져 있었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창업을 할 때 창업을 고민하고 있다면 반드시 돈과 점포, 세금 이 연결고리들을 이해하셔야 되고, 오늘의 결론은 그거예요. 최대한 돈을 쓰지 말아야 된다. 이 얘기는 다음 주에 점포와 상권 분석이 왜 필요 없는지에 대해서 얘기 좀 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